자, 하나스펙 일단 절반 팔고 싸운다. 자, 하나 삼십삼 호 스펙은 일단은 어, 오십 퍼센트 팔고 싸우세요. 자, 얘는 일단은 오십 퍼센트 팔고 싸운다. 자, 손절가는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육백오십 원 깨지면 안됩니다. 자, 손절가는 사천육백오십 원. 자, 오십 퍼센트 파시고, 어, 손절가 사천육백오십 원 이 자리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사천육백사십, 사천육백사십오 원. 어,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 일단은 오십 퍼센트 팔고 싸운다. 아. 자, 라이콤이 올라오네요. 자, 한컴라이프가 엠앤에이 이슈로 어, 지금 들어올리는데 일단은 오십 퍼센트 어, 익절하고 싸우세요. 자, 현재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싸운다. 자, 한컴라이프 엠앤에이 이슈로 올리는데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싸우세요. 자, 손절가는 얼마? 칠천 원 잡고 싸운다. 손절가 칠천 원 잡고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싸우세요. 한 번 더 올리면 마무리 지세요. 자, 한 번 더 들어 올린다. 그럼 마무리 짓는다. 자, 하나스펙 무너졌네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까 백사십 몇 프로에서.